독스톤, 물 좀 떠다 줄래?
어, 알았어. 조금만 기다려.
고마워. 독스톤, 저 꽃나무부터 차례로 물을 좀 줄래?
오케이.
이거 봐, 여기 아기 꽃이 피어나오네.
우와, 너무 예쁘다. 꼭 큐리 너를 닮았어.
야, 빗솔리니. 우리도 쟤네들처럼 좋은 친구가 되지 않을래? 좋아. 나는 너의 영원한 친구가 될 거야. 그래, 나도 너를 사랑하도록 노력할게. 그럼 우리도 예쁘게 꽃밭을 갖고 보자. 그래. 에이틀러, 너 물 좀 떠올래? 아니, 왜 내가 물을 떠와야 하니? 나는 지금 우리 예쁜 꽃들을 괴롭히고 있는 벌들을 쫓고 있잖아. 야, 무슨 말이야? 꽃하고 벌은 친구들이잖아.
진정한 우정은 맹세로써 지켜지는 것이 아니라 진심으로 서로를 배려하는 진실됨 속에서 나타나는 것입니다.